우리 로리 핵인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어, 보급?
빵이 빵이 센 빨자.
음, 벌레 다운이야.
벌레 이방.
저 그럼 애전 갈까요?
오케이 오케이.
진짜 다운이야.
진짜 다르네.
아니 아니 디케스나.
복자 다운이야.
음, 우리 계속 A 볼게. 가음핑이랑.
진짜 다운인데?
나이스.
야, 이거 꿀꿀이도 피오십. 꿀꿀이 피오십.
오빠 애전 폭대기.
야, 이거 예언가인데? 저렇게 막 오네.
센터.
나이스.
꿀꿀 다운이다.
광장단.
나이스. 밑방 쓰는 애들 고정해.
나 이거 밑방 보는 중.
야, 나머지 포즈 고정해.
어.
근데 밑방 쓰는 나이스.
광장단. 광장 하나 더.
누군지 알아?
광장 클.
센션 나가, 센션 나가봐 그냥 가연아.
네.
하나 더.
나가.
밑방 핑 같은데?
광장 피따길.
센 안 보여요.
다 A 쪽 아니야 그러면?
뭐야, 센터
광장 피따길, 광장 피따길.
나이스.
광장이야, 필.
그렇다 그렇다 얘들아.
나이스.
나이스.
아, 나 이거 일 턴이다. 나 이거 이 턴이 센멀리폭 까주고 내가 B 오른쪽 폭 깎게. 오른쪽 사, 오도 가는 폭.
어, 센터 폭 빠지고 시작할까? 바로 해?
센폭 빠지고 하는 게 좋을 듯?
오케이.
아, 일 턴 한번 센쇼 가볼게, 그냥. 크랙 한번 할게.
센 지를 것 같은데?
센폭 안 맞았어.
나이스 얘들아. 얘들아 밑.
어?
아, 이거 센, 그 B 설 때 하나. B 설 때 그 오른쪽 철창.
어, 밑방 먹어놨어. 밑방 먹어놨어.
나 스나 줄 수 있나? 세림이야?
어, 어, 어딘 노?
나 뒤에 뒤에. 여기 멀리까지 폭 온다, 가나. 거기까지 폭 와.
네.
나 광장 한번 열고 올게, 세리랑.
어 광장 다 열고 어 센터 어 센터 어, 센터 봐.
세리야, 광장 앞에 먹혀있는 거 체크 좀 해줘.
나머지 센터 봐.
저도 그냥 폭 하나 뺄게요.
나머지 센터 봐. 센터. 나머지 센터 봐봐. 어.
어, 나 센이야.
아니 밑방 하지 말고 센터 봐봐. 물방 밀.
내가 광장 열어볼게.
나이스.
나이스.
야 이거 물방 가자 얘들아.
백업 느리겠다.
물방 바로 가?
아 물방 붙어봐 일단 붙어봐.
먹어봐, 먹어봐. 왼쪽으로 가서 먹어봐.
어.
항방 쪽 보면서.
쭉쭉 왼쪽 왼쪽 보면서 쭉 가면 돼. 가자 가자 지금 가 가자 가.
야, 쌍문스나, 쌍문스나.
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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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쌍문스나, 쌍문스나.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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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쌍문 폭, 쌍문, 쌍문. 질러, 질러, 세리야, 질러. 쌍문, 쌍문.
쌍문 다운이야.
다운이래, 다운이래.
야 원문 사운드 십육 십육
일문 보는 중, 일문 보는 중, 얘들아.
설할게요.
십육 십육 박
항방클.
어, 설해도 된다, 설해도 된다, 얘들아.
야, 물방 사운드 있는데?
십육 박 있어? 나야 나 나 우리라고 형.
너야? 그래.
어. 얘네 삐들이야 삐들.
나 어디 봐줘야 돼?
야, 스나 바로 앞에 복자.
원문.
나이스.
예, 원문, 원문, 야, 물방, 물방, 물방.
원문 원문 나이스.
니 사운드 아니었던 것 같은데. 바로 앞에 있더라.
나이스.
둘.
십육 방 말고 그거.
해봐.
어디 가네?
어 천천히.
항방스나. 쌍문땅, 항방스나.
삐설대 안에 있거든. 어 삐설대 안에 뺄 거다.
항방스나 한대.
삐 나가자 삐 나가자 삐 나가자 삐 나가자.
삐클 아니야? 어.
센션 나가봐. 센션 나가. 센션 나가봐.
어, 어, 내, 나, 내가 먼저 나.
센션 나가봐. 어.
나이스.
나이스.
얘 B쪽인데?
야, 금방 저 빼!
일홍설 할게요.
야, 물방 간 거 같은데, 금방? 아닌가?
일홍설.
뭐야?
어, 어 아니네? 울베, 울팀이네?
A 설대 쪽 갔나 본데?
어.
항방이겠다 이거. 시계 아니면.
에이, 설대래. 어.
피 따길!
시계판.
피 따길.
시계?
예?
아, 피치, 피치. 아,
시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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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대만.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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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그림자가 먼저 보여가지고 당황했다.
이거 광장 추라프 일자로 뛰어봐 그냥.
오, 좋은데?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깔끔하고.
아, 좋은데? 나이스.
어, 이분.
삐 안에 들어봐. 어.
강 열어도 돼, 강 열어도 돼, 막.
삐 안에, 방 안에.
그냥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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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비 왔다, 비 왔어.
B, 비오도 아니야? 비오도인데, 이거 나래인데?
왔다, 삐 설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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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뒤치기 쭉쭉 가, 뒤치기 쭉쭉 가.
에론클, 에론클.
포포.
피살때드. 어, 아니 이거
짧게.
내리막사 있을 듯?
방, 방, 방도 있다. 방, 방도 있어.
내리마 내리마.
방도 있어.
나이스 포. 방도 있어 방.
어, 화진석
야, 필.
방 하나, 방 하나, 방 하나.
이 이 빵이 있다 빵 있다.
방 잡아줄게, 방 잡아줄게.
방 한 대.
방 따.
다운.
야야.
방. 피 피치 조심 피치 피치 조심 피치.
빛을 조심, 빛을 조심, 빛을 조심.
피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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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뭐야.
해제해봐, 해제해봐. 가 하나, 해제해봐.
상대
나이스.
다운, 다운, 다운.
충분히.
어, 이걸 이겨?
내가 삐스나 가.
피살대로 피살대로 가라고 얘들아. 피살대. 피살대로 가 피살대.
에방스나, 사왔다.
나이스.
나이스.
적배 사왔다.
다리미 깡 몰랐어? 다리미 깡 몰랐어?
나이스.
적배 하나 노필. 윤치피 따길. 허진석도 피 칠십. 적배 셋, 적배 셋인데 허진석 칠십에 윤치피 숫자 일.
아.
씨발.
어, 여기 있는 것 같은데?
괜찮다.
나이스.
아, 씨발.
B 하나 더. B 설대. 나이스. 이걸 막아.
얼마나 해줘.
이게 지훈이가 죽어도 따주고 내가 죽어도 따주고 이게 너무 좋은데 팀이. 에런클 에런클.
이렇게 삐 뛰어봐. 삐 뛰어봐. 왼쪽부터 뛰어봐.
개부 주시.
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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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필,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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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아, 모네드야. 잠깐만.
이거 이거
중길 사운드.
중길 사운드.
A
B 먹어야 될 건데?
길!
중길 나왔다.
피 얘들아.
반지하 사운드.
중길도
B 직진 못 가면
야, 둘이다, 둘이야, 둘이야, 둘이야.
야 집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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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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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길 다운이야. 오빠 오빠 오빠
있어.
어 뽑아.
오빠 다운. 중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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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야 삐롱 삐롱.
삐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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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롱.
싫어. 까비.
아 나 이거 왼쪽이야 왼쪽 왼쪽 빠졌어.
에롱클.
왼쪽이야. 얘들아 개구 준비해봐.
쇼빵길 쇼빵 다운.
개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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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개구 개구 건물방 세림이 건물방에서 개구 가봐.
어, 아, 어, 내가 공분방 해줄게.
어 가봐.
스나파 쌌다, 근데.
내가 먼저 갈게, 얘들아. 야, 얘들아, 우리 먼저 해? 개구?
개구 가봐. 개구 가봐. 가 가 가 가.
간다, 하나, 둘, 셋.
강건 강건한데.
쭉쭉쭉 간다. 야, 개구클, 개구클.
B도 먹어놨어. B 안에 먹어놨어.
야, 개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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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끝.
일단 B 먹어놨어.
A로 가봐.
얘들아 B 먹었어. 아 뭐야 적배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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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배 끝에.
얘들아, 적배, 적배, 얘들아, 적배.
A 설에 A 설 A 설
야, 우리 A 설하면 된다, A 설해.
설할게요.
어.
A 설 얘들 흥분하지 말고 너네 빠져.
나이스.
나이스.
그,
아, 개구로스나 봐줄 수 있거든.
음.
핑크포 까봐.
봤어요.
에이개구 하나 다운이야.
개구 빼봐.
어, 데미지.
어, 나 쌀자 본.
야 뭐야 얘. 아, 야 개구롱스나 봐준다며.
살자, 살자, 살자.
아니 야 살적 살적.
어, 야, 나 폭 하나 까고 봐준다 이거. 살짝 그 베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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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란다.
어, 나 잠, 나 뺐어.
아 베란다 나왔다.
야,
베란다 나왔으나.
나이스 B로 하나 더.
베란다 베란다.
나이스 베란다 베란다 라스트 베란다.
아, 피 몇이야?
야 나이스.
나이스.
어, 야 헬로 몇 개?
음.
에이 에이 에이
에이.
야, 에이.
아, 뭐 해봐야 해.
나도 간다.
육십, 육십.
에이 설대 하나.
아, 좋았어?
A 들어왔어. 설대 하나 있어.
반지하자, 반지하자.
A 설대 하나 빠졌다 하나. 반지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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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반지 하나 필이야.
반지하 반지하.
반지하 계속 있다. 반지하 눈치 있어.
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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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밀자.
앉아.
반지하 다운이야.
반지하, 반지하.
반지하 다운이야.
설거지.
이거, 이거 설, 설거해 줄래?
확인석 육십이야.
아, 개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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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방.
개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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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구. 한 명 해제해봐. 한 명 해제해봐. 테리미 형 해제해봐. 그냥 테리미 형 해제해봐. 테리미 형 해제해봐.
어.
내리마 내리마. 에이규 낙하 필.
됐다. 어깨 가자, 하나 더.
한 대만, 한 대만, 일 초만!
됐다.
나이스.
나도 왔어.
개구 내가 열 개.
이거 비숍방 집어넣고 개구 다 뛰자.
개구롱 클, 개구롱 클이었다.
정은이 형 혼자 뭐 A 작업하던가.
음. 반자포 안 맞았다. 맨 아래 있는가 보다. 맨 아래 포 갈걸.
삐롱 클.
오빠 그 애들 밟고 가봐.
아니, 삐, 아니, 삐졌어.
이스나.
식빵, 식빵, 식빵. 빠졌다, 퍼퍼퍼퍼퍼퍼.
아, 박스나까지, 오박스나까지.
오빠, 삐롱, 삐머리, 삐머리, 삐머리,
삐둘 삐둘
삐머리,
삐머리, 삐머리.
아니야?
오박스나.
중길로 깠어. 깠어.
A 하나 다운. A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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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클. A로 와봐. A로 와봐. A로 와봐.
오케이, 오케이. 아,
A 설중 A 설중.
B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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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둘, B, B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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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셋.
삐둘, 삐둘, 삐둘 왔다, 삐둘 왔다.
나 빠졌어.
안 B셋. 중길
야, 우리
비숍방이야.
쪽 세 명이어서 중길 셋.
지훈이 B 있다. 어.
다 빠진다.
야 이거
나이스, 나이스.
비탄, 비탄. 개구 뛰는 거 눌러?
우리 계산 보고 있어.
머신스 먹어놨어.
계산 보고 있어.
계산 보고 있어요.
어.
설디스나 다운. 하나 더.
이대로
A거 A거 필 다운. 하나 더 다운.
A들, A들.
네.
와, 뭐야?
아니.
아니 뭐야? 아니 지 집보다 잘해. 아 진짜로.
나이스. 빵이, 빵이 센 빨자.
음 벌레 다운이야.
안에 빵 있다.
저 그럼 애전 갈까요?
오케이, 오케이.
진짜 다운이야.
진짜 다르네.
아니, 아니, 디케스나. 아, 야, 씨야, 씨발.
야 B 혼자 볼게. B 혼자 볼게.
응.
B 혼자 볼게.
앞으로, 앞으로. 그렇지. 하나 더.
세닌 세닌 세닌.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센스나까지
세나,
어, 자시 됐겠는데?
센스나까지.
에이쇼, 에쇼포,
에방클, 에방.
삐쇼, 삐쇼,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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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쇼, 필,
에쇼포.
뭐 꼈어?
삐쇼, 필이야. 삐, 로우 필이야.
나이스. 비,
자시 안 돼?
센이야, 센.
센, 센, 센. 나이스. 얘 센 조심. 삐 뛰는 거 아니면, 야, A, 그냥 A 가나 A 봐야 돼.
비롱클 비롱클.
에이, 한 명 볼래?
A,
A, A.
천막아래 천막아래
A 오빠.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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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천막아래.
필, 필.
P.
나이스 우리 팀.
나이스. 나이스.
복자 다운이야.
음, 우리 계속 A 볼게. 가은핑이랑.
진짜 다운인데? <laughs> 야 이거 꿀꿀이도 피오십.
나이스.
꿀꿀이 피오십.
가보.
오빠 애전 폭대기.
야 이거 예언가인데? 꿀꿀이 피일인데?
어.
세니 세니 다운. 세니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피삼십 피삼십. 세쇼 에쇼 에쇼 에쇼.
내쇼, 내쇼, 내쇼.
음, 안 나왔어.
피삼십 피삼십.
나이스.
맞아, 됐다.
나이스.
이거 센부 비쇼프하고 그냥 내가 싸움 한번 나갈까? 센, 센부 혼자 할 줄 아나요?
해줄래?
아 내가 해줄게.
어, 할 줄 알아, 할 줄 알아.
뭐야.
왔어. 빗길, 야, 센, 센, 일자스나, 일자스나.
이번에 A 갈게요.
피파, 이렇게, 센 앞에.
그래서, 야, 스나 있어.
일짤스나.
바로.
아 센슛인가? 센슛 싸움 난거 같은데?
삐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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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조심. 센 좋다. 센 하나 더, 센 하나 더. 센 좋다. 삐, 삐 간다 본데?
야, B방인 것 같은데? 어.
에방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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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방, 삐방.
B방 둘이다 이거.
센 좋다.
B방이야 B방.
삐방, 삐방, 삐방. 삐 간다. 모션이.
뒷길, 뒷길, 뒷길.
다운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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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이야.
어.
나이스.
봐봐.
A 다운이다, 이거.
어.
어.
사운드 줄여야 되잖아.
나 B롱 열게, 내가.
어.
잠깐만.
포됐다.
삐롱 클.
A 먹은 거 같은데, 게다가.
오박 잘, 오박 숨어있는 거 모른다, 이거?
내가 내가 보고.
A 먹었어, A 먹었어, A 먹었어, A 먹었어, A 먹었어, A 먹었어.
A로 가요?
어, A로 와, A로, A로 와.
A로 가?
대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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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문. 다운. A 먹었어.
A로 와, A로 와.
어.
A로 와.
삐롱포 빠.
야, 이거.
나 설 천천히 할게. A숏 있다.
어. 설해도 되겠는데?
어, 설해줄게.
다 왔어. 어.
쓰레기통 먹을게요.
음.
뒤에 하나.
치기 한명 봐야 돼, 치기.
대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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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문.
뛰어볼게.
뒤에 한명 보러 가.
뛰어볼게.
뒤에 안 올 것 같긴 해, 근데. 닉네임이.
안 온다. 애쇼 돌 것 같다, 느낌이.
대문, 대문. 어우.
대문 나왔.
너와 있어, 너 정신 차려.
나이스.
그래서, 어.
둘, 둘, 둘. <clears throat> 필, 필.
해야 돼!
필, 필, 필.
삐쇼, 삐쇼 하나 더.
삐수, 삐수, 삐수.
아. 야, A 존나 조용.
삐입구. 자. 잘 쏘네?
나가 따라볼.
야, 정면들, 정면들, 정면들.
B 없을 것 같긴 한데?
머리, 머리, 머리. 쇼딘, 쇼딘 하나 더, 쇼딘 하나 더.
머리 왔다, 머리, 머리 왔다.
머리랑 쇼딘이야.
머리 있다.
머리랑 쇼딘. 머리.
머리, 머리 피오시, 머리 피오시.
머리 따, 머리 따,
머리 쓰리깡.
나이스.
머리 따.
나이스.
예, 정면스 나겠다.
아, 수답이야.
정면스 나겠다.
머리 먹었어.
수답이야. 수답이야.
십만 봐, 십만 봐. 어디 안 틀릴게.
패스 몰라요.
십만 봐, 십만 봐. 아, 패스 안 봐도 돼.
어, 패스 몰라.
쇼딩클.
쇼딩클.
머리 끼 조심.
나 B 갈게.
아까 건들고 바로 머리
음.
저 아리에서 대놓고 보고 있어요.
지르는 거.
음.
머리.
머리, 머리. 머리 꺾자스나? 머리.
머리, 어, 피스, 피스.
가지마, 가지마.
쓰리깡, 쓰리깡 째고 있다.
첫방 가지마.
쓰리깡 째고 있어.
어, 나오는 거 봐.
어, 안 나, 안 남았어. 절대 안 남았어. 피, 피 사십.
어, 야, 머리나 쓰리, 어, 농길도 생각해야 돼.
다시. 이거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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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어.
건들고 쓰리깡, 건들고 쓰리깡.
아, 안 나올 거야, 이거.
시간. 음.
다운이야, 다운이야.
나이스, 로리.
자,
러오리. 이 층 어디?
기역자에서 홀로 하나. 야, 정면 왼벽 하나.
A가, A가, A가 B층 혼자 볼게.
왼벽, 야, 야, 쇼딘 몰라, 쇼딘 몰라, 이거.
A가, A 봐봐, A 봐봐.
숏 안 나왔어, 숏 안 나왔어.
머리만 보는 중. 야, 정면돌, 정면돌 하나.
야, 뭐야, 이 뭐야. 컨디, 컨디, 컨디 다운.
야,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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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하나 더.
나이스.
하나 더, 하나 더. 나 필,
서진석
왼벽, 왼벽, 왼벽.
나 필.
필이야.
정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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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면.
슈, 슈.
정면 하나, 나래. 다운. 얘 몰라, 얘 몰라.
B층, 나 A 봐.
하나 더 있었어. 쇼딘 조심, 하나 더 있었어.
슈딘, 슈딘, 슈딘.
쇼딘, 쇼딘, 피 육십사, 피 육십사.
형, 닌자만 봐봐.
하나 있어봐. 어디로 가는지 모르겠지.
이제 머리, 머리. 기다려봐, 다시 해줄게.
피 육십사.
야, 니은자, 니은자, 니은자. 설대로 쓰리깡 간다. 쓰리깡이 설대로. 피 육십. 나이스. 아, 다행이다.
그,
나이스.
와, 너 컨사이 본 거 존나 잘했다.
머리, 머리 돌.
아, 이거 달방까지 사십.
삐입고 다운. 삐롱클, 삐롱클.
패스 둘 했어, 패스 둘 했어.
이거,
A만 막아봐.
머리 스나 필, 머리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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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머리 스나 둘, 머리 둘, 머리 둘, 머리 셋, 머리
스나 필. 머리 돌, 머리 돌.
피.
셋, 머리 셋, 머리 셋, 머리 셋, 머리
이 층 하나 있었는데?
머리 다 필요, 다 피해, 다 피해, 머리들.
머리 셋.
한 번, 머리 이
어, 하나.
이 층 하나.
층에, 이 층.
이거 스나도 필이고 난 아래야.
앵글 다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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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다 이제 A 쪽이야. 둘 다 A 쪽이야.
소리도 비반.
어.
둘다 피, 천천히 해봐.
음.
아이고.
압록, 압록 필.
어,
압록이랑 설탕
여기,
압록에, 압록에
쓰리깡.
쓰니까.
쓰리깡, 압록에 쓰리깡, 압록에 쓰리까. 압록이 쓰리까.
쓰리깡이 라플이야? 어, 이거.
필이야?
나이스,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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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깨.
압록이었다. 압록.
아, 씨발!
까비.
방금 바람이었나? 쇼도바였나?
뭔가 진석이 형 아몰랑 달방
비롱클.
쇼도바 나온 거야, 쇼도바 나온 거.
나올 것 같은데?
야, 정면 열렸다 브리핑 치니까 허진석 쇼 나왔거든.
음.
나 이 층 한번 하고 올게.
음, 나.
테리미 아예 삼빵라인 점프해서 사고 치고
상거리 땅, 상거리 하나 더. 상거리 필 땅.
나이스.
야, 그냥 정면 열 개.
어, 전면 여자.
야, 실각스나 빠졌다, 빠졌다.
개크포 안 맞았다.
야,
가은아 A가, 가은아 A가, 가은아 A가, 가은아 A가.
시간, 시간, 시간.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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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A 올가, A 올가.
머리 스나, 머리 스나, 머리 스나.
B 흔들렸어.
시간.
나이스. 야, 머리로, 머리로 가도 되겠다, 이거.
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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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
어, 머리로 가도 되겠다, 이거, 얘들아.
야, 야, 봐.
숏들, 숏들, 숏들.
오케이, 나 쇼 보는 중.
일단 다운. 미연사 딱, 필, 다운.
나이스. 시원하게. 이렇게 여기까지 그렇지 알아? 호조지 뭘.
기억자 없어, 기억자 없어. 중통이야, 중통.
중통.
그리고,
필이야.
나이스.
나이스.
써 포지션.
아, 나 형네 집이랑 우리 집 바꿀래?
어? 아니 집 잘 맞아? 아니야, 근데 잘하는데?
너무 좋은데?
이겼다.
요즘에 시청자분들이랑 구독자분들 중에 에스피 사기당하셔가지고 저한테 대신 막 어떻게 해달라고 그 새끼 잡아달라고 하시는 분들 간혹 있는데, 에스피 거래하시는 분들은 이제 아이템땡스 홈페이지 들어가셔서 서든어택 누르시면 여기 시세 같은 것도 다 나와 있고, 여기서 거래를 하시면 이제 사기당할 위험이 일도 없는 본인 인증, 휴대폰 인증, 계좌 인증 이런 거 싹 다 해야지 거래도 가능하고, 일 대일 대화 창도 바로 생기니까 에스피 필요하신 분들 막 채팅창에서 거래하시면 사기도 당할 확률 높고 신용이 없는 분들이 판매를 좀 많이 하시니까요. 그리고 에스피 거래가 불법이지 않냐 하시는 분들 많은데 민사랑 형사법에 다 어긋나지 않게 돼 있는 시스템이고, 게임상에서 채팅 거래만 하지 않으시면은 문제될 거 진짜 일도 없으니까 사기 당하지 마시고 안전한 사이트 이용하셔가지고 거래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